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매 임장하러 부동산에 갔을 때 경매 보러 왔습니다 하고 얘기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그냥 손님인 척 시세를 물어보는 게 더 효과적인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왜냐면은 이걸 예전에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그때 그냥 말로만 설명하고 말았고 영상으로는 만들지 않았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걸 이제 여러 명이 물어보셔서 요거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여러분, 경매 보러 왔다고 얘기하는 게 제가 보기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제 중개사를 하기 전에 경매를 좀 하다가 중개사를 했고, 그리고 다시 이제 경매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중개사 할 때도 경매 같은 거 물어보러 오시는 분이 이제 가끔 있었어요. 근데 일단 들어왔을 때 그 중개사들은 하루에 손님을 진짜 여러 명 만나고요. 한 1년, 2년 정도만 되면은 진짜 글쎄요, 겪어본 손님이 뭐 적어도 몇백 명, 많게는 뭐 1,000명, 2,000명 정도 돼요. 그 정도 사람들을 정말 뭐 쉴 새 없이 매일같이 만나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 직감적으로 그 느낌이란 게 생깁니다. 그래서 그 손님들하고 말 몇 마디만 딱 해보면은 이 손님이 아, 진짜 손님인지 가짜 손님인지를 사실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진짜 손님이라면은 아무렇지 않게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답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질문을 이제 가짜 손님들은 그 대답을 잘 못해요. 우물쭈물하고, 또 그런 분들이 오히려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분명히 처음에 들어와서 얘기한 거는 뭐 지금 전세를 살고 있고 뭐 여름에 전세에서 나와서 가을에 결혼하고 가을에 집을 살 것이다, 이렇게 뭐 스토리를 짜서 왔겠죠. 얘기하다 보면은 이걸 스스로 얘기하다가 이제 꼬여버려 가지고 다른 얘기를 합니다. 갑자기 뭐 동생이랑 살 건데 라는 얘기가 나와버린다라거나, 아니면은 뭐 직장이 뭐 엄청나게 먼데 여기를 구한다라거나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런 거를 사실 이제 중개사들은 본능적으로 하나하나 들으면서 이 사람한테 맞는 집이 뭔가, 뭘 추천해줘야겠다, 그렇게 이제 머리가 자동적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가 한두 개가 딱 들어오면은 금방 머릿속에서 딱 느껴져요. 잠깐만, 이 사람한테 맞는 집이 요 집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나온 새로운 정보를 넣으니까 이 집이 아니야. 뭐지? 아까 얘기한 거랑 다르네? 왜 다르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저도 모르게 뭐 직업병이라고 하죠. 한 가지를 오래 하면 그런 것들이 있어요, 중개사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 중개사님들한테 가서 뭐 그렇게 이제 사실과 다른 얘기하는 게 잘못은 아니에요. 뭐 죄도 아니에요. 불법도 아니에요. 하지만 어쨌든 이제 그런 중개사분들로부터 어떤 정보를 얻고자 나도 내 소중한 시간과 노력을, 에너지를 써가면서 간 건데, 중개사들이 뭐 그런 걸 알아도 이제 얘기를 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중개사들은 그런 걸 아는 순간에 약간 이제 조금 약간 심술이 나서 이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에 정반대의 정보를 알려줘서 또 골탕을 먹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개사한테 이제 호감도가 급 하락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몇 가지 말을 틀림으로써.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정말 전문가가 아니시라면 처음에 갔을 때는 그냥 경매를 보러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인데요. 이제 신혼부부처럼 저희 사무실 이제 전화를 하고 저한테 찾아왔어요. 그래서 전화상으로 몇 가지 물어봤고, 삼성동에 있는 어떤 이제 그 아파트로 신혼집을 하고 싶다, 뭐 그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왔는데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처음에 준비는 몇 가지는 잘 오셨던 것 같아요. 두 분이서 이렇게 나이대도 비슷하시고 딱 한 뭐 30대 초반 정도라서 이쪽에 집을 구한다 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그걸 눈치를 챘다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이분들이 손님이니까 집을 구하셔야 되니까 집을 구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몇 가지 정보를 그냥 물어봤을 뿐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결혼은 언제세요? 결혼이 언제일지 알아야 그때 맞춰서 입주할 수 있는 집을 구할 수 있으니까요. 그걸 물어봤는데 둘이서 갑자기 어버버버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우물쭈물 하면서 말을 잘 못하는 거죠. 예, 남자가 이렇게 막, 그러니까 아직 안정, 아니, 여자분은 가을이요 이렇게 얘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당연히 보통 이제 결혼하게 되면은 맞벌이가 많지만 그래도 여자분께서는 이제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남자분의 직장에서 출퇴근이 편한 집을 구하는 경우를 많이 봤단 말이죠. 그래서 그럼 남자분 직장은 어디시냐 물어봤는데 직장이 또 서울이 아니에요. 예, 굉장히 먼 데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근데 직장이 거기시면은 출퇴근하시기 쉽지 않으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했는데 이제 거기서 또 약간 이제 우물쭈물 하시더라고요. 그런 걸 이제 저도 처음엔 잘 몰랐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오시면은 사람마다 대응 방법은 다르죠. 그냥 솔직하게 웃으면서 말씀드려서 말씀해 주세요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모른 척 하면서 끝까지 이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맞춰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일부러 심수를 해서 다른 정보를 알려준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죠. 하지만 이런 분들은 얘기를 해보면은 이제 어쨌든 본인이 알아내는 정보를 스스로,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정보를 그 시간을 많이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못 얻어갈 수도 있다는 점이 좀 이제 헛수고를 할 수도 있다는 점이 좀 안 좋은 점이죠. 이렇게 중개사한테 그렇게 뭐 이렇게 중개사분이 눈치채는 것, 그런 건 둘째치고, 예를 들어서 좋아요. 저처럼 맞춰주는 중개사를 만났다거나 아니면 그 중개사분이 여러분이 손님이라고 믿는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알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경매라고 미리 밝히지 않으면. 왜냐하면 봐봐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원하는 거는 삼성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1차 아파트에 뭐 202동 101호 1층의 월세 시세, 전세 시세, 매매 시세를 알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경매 나왔으니까 202동 1층 물건이 그건 특이하게 뭐 이제 뭐 동향으로 지어졌다 이렇게 생각해 보죠. 여러분 이제 빨리 여기서 한 세네 군데를 돌면서 그 202동 101호에 1층에 동향에 있는 아파트의 시세를 알아내는 게 목적이에요. 그걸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입찰 가격을 정하려는 거죠. 그게 예를 들어서 뭐 15억이다. 15억에 팔려. 전세는 뭐 10억이야. 한다면은 내가 15억보다는 아래로 받아야겠구나. 그리고 뭐 최근에 15억에 거래된 게 있는데 그거는 인테리어가 정말 막 기가 막히게 잘 돼 있고 앞에 막 화단도 거침없이 시야가 탁 1층이지만 시야가 탁 트일 정도로 그런 집이 15억이었는데 지금 내 집은 내가 경매로 할 집은 바깥에서 보니까 굉장히 인테리어도 안 돼 있고 앞에 정원이 안 좋아. 다 시들었고 꽉 막혀 있어. 그럼 나는 최소한 14억 5천, 뭐 14억 4천 정도에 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이하로 입찰해야겠다. 뭐 이런 걸 이제 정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걸 원하는 거예요. 부동산에 온 목적이 그거야. 근데 경매라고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럼 대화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냐면요. 내가 정작 알고 싶은 거는 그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알고 싶은데 계속 딴 얘기만 하다 끝나요. 1시간, 2시간을 얘기를 해도. 왜냐하면 봐봐요. 중개사한테 힐스테이트 202동 101호 1층 동향 얼마입니까? 물어보는 거랑 일반 손님으로 오면 그렇게 물어봐요? 그렇게 못 물어보죠. 보통 대부분 다 뭐라고 물어보냐면은 아, 뭐 14억이나 15억 정도로 이 근처에서 좀 아파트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죠. 그러면은 힐스테이트를 운 좋게 중개사가 이제 이거 어때요? 하면 얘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겠지만 그 얘기를 안 꺼내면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뭐 다른 거, 아, 예, 요 앞에 래미안이 있어요. 자이가 있어요. 그것도 15억 비슷비슷할 거 아니에요. 그것도 15억입니다. 뭐 24평이고요. 그거 이제 뭐 로얄동, 1203동에 607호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중개사는 막 한참 설명하겠죠. 뭐 이렇게 잘 살았고 여기 애가 뭐 학교를 좋은 데를 갔고 주차장이 편하고, 그러면 여러분은 마음이 막 이제 조급해지죠. 아, 나 지금 래미안 들을 필요 하나도 없는데, 나 래미안은 그냥 국토교통부 실거래가에서 다 볼 수 있는데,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면 다 나오는 건데, 내가 필요한 건 지금 힐스테이트 알아야 되는데 왜 래미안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되겠죠. 아, 저희 어머니 아시는 분이 힐스테이트에 사시는데 그 아파트가 좋대요. 그 아파트는 어때요? 좋아. 여기까지는 대화를 이끌었어. 근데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다른 동, 뭐 서향, 남향 이런 거 지금 필요 없잖아요. 알면 도움이 되겠지만 정작 필요한 거는 딱 그걸 찍어서 알고 싶은데 계속 다른 동 얘기가 나와. 예, 200, 지금 뭐 209동, 210동, 211동이 로얄동이에요. 바로 앞에 유치원이 있어서 그 학생들이 그 길을 건너지 않고도 갈 수가 있고요. 뭐 초등학교를 가는 셔틀버스가 다 209동, 210동, 211동 앞에 쓰니까 계속 그 얘기만 해. 그러면 또 마음이 좀 조급해지죠. 난 지금 202동 동향, 정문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거, 그거 1층 가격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왜 자꾸 로얄동에 로얄층 얘기를 해? 그건 비싸겠지. 그러니까 17억 부르는 거지. 나는 그걸 알고 싶은 게 아니라고. 이런 식으로 몇 시간을 얘기해도요, 정확한 내가 원하는 호수의 가격을 알기 쉽지가 알 수가 없고요. 그나마 아파트는 그래도 그 근처라도 좀 이렇게 갈 수가 있죠. 아파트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상가나 빌라, 경매, 공매 이런 거 알아보러 가서 이렇게 삥 둘러 물어보잖아요. 아마 그 1시간 내내 얘기해도요, 그 원하시는 거를 얻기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사장님 군대 가서 축구한 얘기 그거 들을 거고, 여자 사장님 아들이 어떻게 해서 재수를 해서 연대를 가게 되었는가, 어떻게 해서 우리 딸이 서울대에 가서 의사 남편을 만나게 됐는가, 이런 얘기를 1시간 동안 듣게 될 겁니다. 정작 필요한 건 못 들은 채 말이죠. 왜냐하면 특히나 상가랑 빌라는 그 근처의 걸 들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소용이 조금 있겠지만 딱 그걸 찍어서 듣지 않으면요, 연식 다르지, 향 다르지, 층 다르지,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 없는 건물 다르지, 주차하기 편한 건물, 주차하기 불편한 건물 다르지, 스타벅스 들어간 건물, 스타벅스 없는 건물, 메디칼이 뭔지 아시죠?
치과, 안과, 내과, 소아과, 청소년과, 산부인과, 비뇨기과로 쫙 이어진 건물이 메디칼 건물이에요. 그 건물 1층에 있는 약국을 알고 싶은데 계속 옆에 있는 학원 건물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그 옆에 있는 술집 건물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비롯한 다른 것들을 이제 물어보러 가서 콕 집어서 물어보지 않고 이렇게 애둘러서 물어봤다가는 시간만 날리고 그 정확한 정보를 알기가 너무나 힘들다. 만약 여러분이 정말 고수라면 할 수 있어요. 네. 유튜버 분들 중에서 정말 잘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정도 되면 정말 중개사분하고 막 정말 재밌게 얘기할 수 있어요. 원하는 거 다 얘기할 수 있어요. 인간적으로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동네 가격 다 알고 동네 다 알고 이 동네에 뭐가 어떻게 되는지 다 알아. 그러면 막 제가 여기서 오래 살아가지고요, 저희 어머니가 여기에 뭐 그래도 아파트가 있으신데 그 아파트 제가 팔 수도 있잖아요. 얼마나 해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자연스럽게. 아니면 그거 살 때도 제가 여기서 초중고를 다 나와가지고요, 이 동네 정말 좋아요. 제가 지금 흑석동 사는데 흑석동에서 지금 얼마에 전세 살고 뭐 자가가 있는데 요거 뭐 10억 팔고 요거 5억 팔아서 15억 만들 거고, 제 와이프가 뭐 저쪽 삼성 다니는데 거기서 대출이 얼마 나와요. 합쳐보니까 저희가 17억에서 18억 5천까지 살 수 있는데 검색해보니까 삼성동에 뭐뭐뭐가 있네요. 제가 뭐 요쪽에서 뭐가 좋은데 요쪽에서 전 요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삼성 힐스테이트. 근데 이제 딴 거보다 1층이 더 싸잖아요. 1층에 갖다 조금 그 물건 나오시면 알려주시고 거래된 건 얼마에 거래됐어요? 아, 그래요? 인테리어 어쨌는데요? 그래요? 볼 수 있어요? 아, 보진 못해요? 그럼 사진 같은 건요? 아, 사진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와이프 못 왔잖아요. 와이프도 봐야 되고. 예, 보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너무나 쥐락펴락 할 수 있고 대화가 잘 통해요. 자기가 잘하는 데서는. 근데 이런 게 되게 미묘한 차이란 말이죠. 거짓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정말. 그 고수분들은 그걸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로 거기에 투자할 때까지 그 몇 년을 투자하신 분도 계시고요. 실제로 사신 분도 계시고요. 그런데 저만 하더라도 뭐 제가 강남 쪽에서는 오래 살았으니까 강남에 있는 건 뭘 물어봐도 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도 재밌게 하고 사장님한테 막 농담도 하면서 막 아, 그랬었어요. 오, 사장님 아들이랑 저랑 친구네요. 이거 다 되거든요. 근데 저도 요즘 이제 회사 일로 뭐 상가 보러 동탄에도 가고 땅 보러 남양주도 가고 안성도 가고 평택도 가고 막 이런단 말이죠. 가잖아요? 초보랑 다름이 없어요. 제가 평택에 뭐 공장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평택 공장이 뭐 어디가 인기가 있는 지역인지, 어디에 불이 났는지, 어디 인기가 없는지, 어디 원래 축사였는데 그게 바뀌었는지 하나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그런 거를 막 이렇게 친근하게 던질 수도 없고, 뭐 여기 토박이인 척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걸 갖다가 이제 뭐 그 일반 손님인 척하고 물어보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므로 제가 보기에는 솔직하게 경매 보러 왔습니다. 공매 여쭤보러 왔어요. 제가 이거 받으면은 사장님한테 꼭 드릴 테니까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그렇긴 해요. 한 번만 도와주시면 이런 얘기도 안 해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그냥 시원시원하게 얘기해요. 사장님, 아니 상부상조 할 거 아닙니까? 내가 물어보면 딴 데 내놓겠어요? 사장님 드리지. 얼마입니까 이거? 제가 받으면 얼마에 내놓으면 돼요? 월세는요? 전세는요? 잘 나가요? 이거 찾는 손님은 뭐하러 찾아요? 100평이나 되는데. 카페 하신대요? 음식점 하신대요? 허가 나와요? 이런 걸 물어보면은 저도 이제 계속 연습하는 중인데 이걸 막 굽실굽실하게 해서 물어봤을 때 오히려 대답이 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오히려 그냥 아무렇지 않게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게 괜찮더라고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이거 경매인데요. 얼마에 받을 겁니다. 어때요? 싼가요? 비싼가요? 말수를 좀 줄이니까 오히려 사장님께서 말씀을 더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말을 많이 하니까 오히려 말실수를 많이 하게 되고 사람이 좀 가벼워 보여서 그런지 문전박대도 많이 당하고 사람의 본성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부동산을 해봤지만 부동산도 그냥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 동창이고요. 여러분 친구랑 똑같아요. 여러분 자체가 중개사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보면요, 비바람 치고 눈 오고 손님 진짜 없는데 어떤 한 40살 먹은 남자애가 와서 아 춥다 하면서 물어보면요, 여러분 어떻겠어요? 확 소금 뿌리고 내쫓을 것 같아요? 아이 꺼져! 눈 오는데 왜 오고 난리야? 이럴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예. 잘해줘요. 부동산 사장님들. 아니, 심심하고 외로운데 그렇잖아요. 부동산에 막 항상 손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젊은 사람 와서 이것도 공손하게 여쭤보고 또 예의 바르게 이렇게 좀 이렇게 감사드린다고 하면 아니, 굳이 뭐 나쁠 거 뭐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보다 좋은 부동산 사장님 되게 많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르는데 아는 척도 해봤어요. 또 막 잘난 척도 해보고 돈 많은 회사인 척도 해보고 막 해봤어요. 근데 그런 거 했을 때 반응이 생각보다 별로 안 좋았고요. 솔직하게 도움을 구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제가 잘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가 좀 더 제가 원하는 걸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사람의 본성이 보면요, 약간 아는 척도 하고 싶잖아요. 그죠? 뭐 짜식아, 그래, 내가 해줄게. 이거 몰랐지. 여기가 말이야, 어떤 데냐면 말이야, 응?
20년 전에는 돈밭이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하시는 분 계시고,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내가 여기 전문가인데 아주 잘 찾아왔어. 그래, 그 땅이 어떤 땅이냐면 말이야. 이 얘기해 주신 분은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얘기하고 싶은 게 인간의 본성인데, 그런 거 이제 막 손님이 많고 막 짜증이 막 나 있고 아침 출근하자마자라거나 아니면 점심 맛있게 먹는데 그럴 때 들어가서 여쭤보면 당연히 좀 문전박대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런 거 피해서 뭐 일부러 눈 오는 날만 갈 수 없지만 하여튼 뭐 날씨가 궂은 날 가면 더 반겨주셨고, 점심시간보다는 11시라거나 아니면 1시 좀 넘어서라거나, 예, 안에서 그 손님이 막 바쁘거나 그럴 때 말고 손님 좀 없을 때, 예, 그런 데 찾아가시면은 확실히, 예, 인간적인 대접도 해주시고요. 아, 좋은 사람 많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지만 여러분한테 도움이 안 된다고 해도 실제로 이렇게 간절하게 도움을 바라는 사람을 도와줬을 때 기분이 나빠요? 아니죠. 기분 되게 좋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그런 게 되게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내가 원하는 거를 물어보면 이 사람이 싫어하지 않을까, 그래서 원하는 걸 바로바로 못 물어보고 경매하러 왔어요 라고 얘기는 했지만 월세 얼마예요? 전세 얼마예요? 그럼 매매는요? 이렇게 바로바로 못 물어봤어요. 그냥 이제 쭈뼛쭈뼛 대면서 저희가 요걸 이제 알아보러 왔는데 저희가 혹시 팔게 된다면 얼마 정도에 내놓으면 손님 연락이 올까요? 얼마나 복잡하고 깁니까? 저희가 얼마 정도에 내놓으면 손님들이 연락이 올까요? 이거보다는 얼마에 팔려요? 이게 훨씬 간단하잖아요. 이제는 조금씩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웃으면서 이제 온화한 얼굴로 사장님이 대답할 만한 타이밍을 잘 맞춰서, 사장님, 그럼 이거 얼마에 팔려요? 월세는 얼마에 받아요? 전세 너무 잘 나가요? 이런 것들을 기분 나쁘지 않게 잘 여쭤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것도 연습이니까요. 자꾸 하면 늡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임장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저도 문전박대를 많이 당해요. 예, 저도 부동산을 해봤고 뭐 경매 투자도 해봤고, 지금 실제로 가서 하는 게 저희가 뭐 거짓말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정말 경매 받아서 그 부동산에 주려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때도 문전박대 많이 당해요. 네. 이렇게 뭐 신사역 근처에 뭐 경매 물건 물어보러 갔다가 뭐 나이 좀 많으신 분들인데 막 손사래를 치면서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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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경매 안 해, 경매 안 해, 몰라 몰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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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이런 얘기를, 예, 그 신사역에서 좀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들었고, 동탄에서도 상가 여쭤보러 갔는데 부동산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막 12월 30일인가에 제가 갔나? 연말 막 연시에 가니까 한 4시쯤 되니까 사람이 없어요, 부동산에. 다 퇴근 일찍 하셨나 봐. 그래서 불은 켜져 있으니까 문은 잠겨 있고 전화해봤어요, 부동산에. 해봤더니만 받긴 받아, 사장님이. 그래서 아, 사장님 제가 어디 어디에 뭐 경매 물건 좀 여쭤보러 왔습니다. 그때만 이제 버럭 하시는 거지. 왜 그런 걸 갖다가 전화까지 해서 물어보고 앉았냐? 아무도 안 좋아하는 경매 그거. 제가 뭘 방해했나 봐요, 사장님이 뭐 하는 걸. 그러니까 그렇게 기분 나쁘게 말씀하셨겠지? 그래서 그 받아와도 아무도 살 사람 없고 나도 못 파니까 그만두라고. 알아보지도 말고 그냥 그만두래, 나한테. 저도 기분 나쁘죠. 근데 어쨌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끊었지만, 끊으면서도 내 물건 받아오면 내가 이 부동산은 절대 안 준다, 이런 생각으로. 예. 비웃는 사람도 있어요. 막 공부해가잖아요. 남들 준비해가잖아요. 하나도 모르고 가진 않잖아요. 경매에 대해서. 받으면 얼마 월세 받을 것 같고, 네이버 부동산 보니까 이렇고, 실거래가가 얼마가 있는데 바로 옆에 게 얼마에 팔렸고, 평단가 공부하고 간단 말이죠. 가서 그런 것들을 이제 사장님 저희가 이거 받으려고 하는데 이러이러해서 이만큼 받으면 요만큼 쌀 것 같고요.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월세 내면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어때요? 그러면 사장님이 비웃는 거예요. 비웃으면서 그래 그래, 그렇게 잘 아시는 분이 왜 물어봐요? 네. 생각대로 하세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대로 하세요. 이렇게 이러시는 분도 있고, 혼내는 사람도 있었어요. 예. 저쪽 구로 쪽에 갔었는데, 그때 모르니까 여기가 뭔데 몰랐습니까? 그래서 아, 그건 제가 몰랐습니다. 했더니 아, 경매하는 사람이요, 그런 것도 모르면서 경매하냐고, 기본 자세가 안 돼 있다고. 아, 근데 그건 솔직히 제가 봤을 때 기본 자세 그건 아니거든요. 예. 아니, 그 옆에 뭐가 있는지 그런 건 모를 수도 있지. 근데 그걸 갖다가, 막 자기가 아는 거 막 일장 연설하면서 그거 몰랐어? 아, 그것도 모르면서 경매한다고 막 이러니까. 아, 근데 확실히 그 남자분들이 좀, 예, 남자분들이 조금 이제, 예, 거친 말씀 많이 하시고, 그 아주머니 분들은 좀 친절하시고, 예, 근데 또 이제 그 서울이나 이렇게 도시에는 아주머니 분들 많으신데, 땅, 상가, 공장, 창고 이쪽 가면요, 확실히 여자분들이 잘 안 계세요. 예, 남자분들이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거 이제 제 입맛대로 고를 수는 없다. 예, 없다. 그분들한테 맞추는 게 맞다. 근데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물론 이렇게 부동산 가서 임장하고 하는 게 힘들죠. 점유자 만나고 유치권자 만나고 하는 게 힘들지만 그렇다고 뭐 다른 일은 그러면 안 힘든가요? 공무원은 쉬워요? 대기업은요? 대기업 쉽나요? 음식 장사 그러면 음식 장사는 쉽나요? 회사 말고 자영업? 저도 이제 어떻게 운이 좋아서 대기업에서 좀 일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자격증 따서 자영업으로 부동산도 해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경매 스타트업 회사에 들어왔는데, 그런 걸 좀 제가 해봐서 그런지 부동산에서 이렇게 문전박대 박는 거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전 이제는. 예. 아니 뭐 내가 문전박대 당했을 뿐이지 내가 뭐 돈을 잃었나요? 뭐 제가 뭐 두드려 맞기를 했나요? 내가 뭐 피해본 거 있어요? 돈 10,000원을 뺏겼어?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 뭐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하려고 하는 거죠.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좀 싫은 소리 듣고 나한테 화낸 거잖아요. 그냥 나한테 막 화내고 짜증내고 그냥 좀 무시하고 그런 거밖에. 저도 기분은 나쁘죠. 기분 나쁘지만 아니 그러니까 저기 뭐 대기업하고 부동산, 음식 장사 이런 거 다 기분 나쁜 부분을 참고 일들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런 거에 비하면 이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다. 부동산 문전박대는. 그리고 제가 경매를 하다가 경매 쪽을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찾아가는 집에 사시는 그런 뭐 상가 임차인이나 주택 임차인분들 몇백에서 몇천 날리는 분도 많고요. 진짜 큰 상가 있어요. 막 몇백 평, 몇천 평짜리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요, 권리금 3, 4억 날리고 보증금 3, 4억 날려서 지금 막 뭐 난리가 아닌 거예요. 그런 분들 상황에 비하면 제가 지금 뭐 그런 거 깔짝 알아보러 갔다가 뭐 싫은 소리 좀 듣는 거, 이건 진짜 그렇죠. 예, 정말 새 발의 피인 거죠. 그런 분들 괴로움에 비하면. 전 절대로 이걸 가지고 불평이나 그런 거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다음 영상에선 제가 점유자 만나는 거랑 유치권자 만났을 때 했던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하여튼 이렇게 오늘은 경매할 때 부동산에 갔을 때 어떻게 말하는 게 좀 나을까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결국은 제 생각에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고, 예, 그러면 정말 빨리 알아낼 수 있어요. 생각보다 잘 해주시니까요. 예, 다 쫓아내거나 그러지 않아요. 예. 그렇게 정보를 잘 알아내시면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길게 만들었는데요. 예, 충분히 설명하려고 해서 그런 것 같고요. 여기까지 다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답글을 꼭 남겨주세요. 그런 분들은 제 영상 봐주신 것만도 제가 고마우니까 답글로 궁금한 걸 한번 써주세요. 그럼 제가 다 보시고 답글로 궁금한 거 물어보신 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의 궁금한 점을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